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마음에 쏙 드는 차량만을 소개하는 마음카 임승 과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제네시스 g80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g80 차량을 고민하실 때 정말 워너비 옵션들로만 가득 찬 그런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이십이 년식 이만 킬로미터 블랙 색상의 베이지 시트까지 가지고 있는 g80 스포츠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시다시피 포피 디스크가 들어가 있고요. 멋진 빨간색 캘리퍼, 정말 매력적인 차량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차량들 중고로 보셨을 때 비쌉니다. 정말 비싸죠. 하지만 마음카에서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오늘 차량 꼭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차량 스펙 먼저 확인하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카,
자, 오늘 차량 번호 삼구이오에 구삼일삼 차량 제네시스 g80 삼 점 오 터보 이륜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십이 년 오월에 최초 등록된 이십이 년식 개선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이만 칠천 킬로미터, 삼만이 채 되지 않는 준수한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은 있고요. 사고는 앞휀다, 그리고 본넷 교환, 인사이드 패널, 미세 판금 있는 차량입니다. 색상 정말 끝내줍니다. 깔끔한 블랙 바디에 실내는 화이트 베이지 시트로서 너무 예쁜 시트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추가 옵션 굉장히 넉넉합니다. 스포츠 패키지와 포피 디스크로 안정감 있는 주행감을 선사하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으로 스포츠한 느낌과 감성 낭낭한 실내 인테리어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오백사십만 원 상당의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자 편의 옵션 모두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사운드의 정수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에 빠지면 서운한 시원한 개방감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포함된 너무나 멋진 차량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차량 자세한 차량 상태와 가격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카,
오늘 g80 차량 이십이 년식의 이만 킬로미터대 차량입니다. 사실상 사용감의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는 게 오늘 차량의 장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또 스포츠팩답게 특별한 외관 디자인은 대한민국에서는 볼 수 없었던 제네시스만의 스포츠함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사고 부위인 운전석 부위의 휀다와 보닛 부분 보셔도 깔끔합니다. 어디가 사고 부위인지 모르게 깔끔하게 보험 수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전면부 그릴 부분과 스포츠만의 날렵한 범퍼 디자인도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면 하단부 역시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헤드램프는 아이에프에스 지능형 헤드램프로서 상시 상향 등을 가능하게 하는 특별한 옵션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측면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차량 측면부 너무나 깔끔합니다.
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답게 도어 트림에 피피에프 필름까지 전부 붙어 있고요. 신차급 측면부를 엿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 측면부 역시 문콕 찌그러짐 전혀 없는 상태, 그리고 깔끔한 측면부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후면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포츠 패키지 G80의 후면부는 확실히 뭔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뒷범퍼에 직선의 미를 더해 한층 더 스포츠한 느낌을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요. 깔끔한 리어 램프 컨디션 살펴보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멋진 G80의 디자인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캐디백 세네 개는 무리가 없어 보이는 깨끗하고 넓은 트렁크 상태도 살펴보실 수 있고요. 휠 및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G80은 풀옵션급에서나 볼 수 있었던 이십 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년식에서도 채택된 아주 멋진 휠입니다. 스포츠 패키지로만 선택할 수 있는 휠이고요. 스포티한 매력이 돋보이는 휠이 장착되어 있어서 정말 스포츠카처럼 보이는 그런 차량인 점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개 휠 상태 흠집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상태 현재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약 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시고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마음이 맑아지는 화이트 시트입니다. 블랙 바디와 대비되는 색상으로 더욱더 예쁜 느낌이 강하게 다가오는데요. 준수한 키로수로 오늘 차량 시트 컨디션 정말 신차급으로 보유한 차량입니다. 제네시스만의 고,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만들어진 시트는 주름이나 오염에도 강하고 편안한 승차감까지 느끼게 해줍니다. 뒷좌석 보겠습니다. 뒷좌석 또한 굉장히 깔끔합니다. 시트 컨디션 정말 좋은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이십이 년식에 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답게 정말 신차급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에 쓰리디 클러스터 계기판 장착되어 있어서 눈인치를 인식하고 입체감 있는 계기판을 보여줍니다. 사각지대 없는 후측방 모니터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고요. 상단에 내비게이션 연동되는 최신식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정말 편리하고 안전하게 전방 주시하면서 각종 주행 정보들 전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쪽으로 살펴보시게 되면 너무나 널찍한 십사 인치 디스플레이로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육 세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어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연동 가능해서 카카오맵, 티맵 활용 가능한 폰 프로젝션 기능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는 정말 깨끗하게 주변 지형 지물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쓰리디 기능으로 한층 더 편리해진 surround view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 알아서 실내 공기질 감지해서 공기청정 기능과 외부 유입 가스 차단해주는 똑똑한 스마트 공조 시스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터치식으로 장착된 공조 시스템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단에 선정리 필요 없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과 다이얼식 전자변속기로 고급스러움을 한껏 뽐내고 있습니다. G80의 최고급 풀옵션급에서나 느낄 수 있었던 원격 주차 보조 기능으로 알아서 주차까지 도와주고 스마트키로 좁은 주차 공간에 내리고 탈 필요 없이 원격으로 차량 움직일 수 있는 장점까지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차량은 이십이 년식 개선형 G80답게 가장 최첨단 반자율주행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전방 추돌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주행 가능하고, 후측방 추돌 방지 기능으로 후측방에서 갑자기 과속하는 차량들 위험하셨을 텐데 안심주행 가능합니다. 후진 중 뒤로 지나가는 차량 못 보고 후진하실 경우에도 자동 정지되는 후방교차 충돌 방지 기능 가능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 에이치디에이 기능으로 차로 유지하면서 차간거리 조절까지 가능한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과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알뜰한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 패밀리카로도 정말 적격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나 넓은 뒷공간으로 아이들, 어르신 할 것 없이 편안한 뒷공간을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은 고장날 염려 없는 수동식 사이드 sunshade로 자외선과 프라이버시를 완벽하게 지킬 수 있고요. 리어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삼면이 모두 가려지는 시원한 실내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또 멋진 armrest 리모컨 살펴보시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열선 시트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겨울철에 따뜻하고 안락하게 탑승하실 수 있는 뒷좌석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에서 선보이는 프리미엄급 사운드 시스템으로 정말 생동감 넘치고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느낌을 느껴보실 수 있는 옵션으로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마지막 옵션입니다. 화이트 시트와 정말 시너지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는데요. 뒷좌석까지 열려있는 널찍한 창문으로 정말 개방감이 어마무시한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 화이트 시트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더해지니까 이 실내가 정말 화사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마음카.
블랙 바디에 너무 화사한 베이지 시트, 그리고 스포츠 패키지까지 너무나 예쁜 옵션들로만 가득 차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우리 대표님들 좋아하시는 사고 감가 있습니다. 요 보닛과 휀다, 그리고 인사이드 패널 미세 판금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주행 성능에는 전혀 문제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보증 전부 받으실 수 있고요. 차량 상태에 이상 전혀 없이 감가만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놀라운 가격과 차량 상태 꼼꼼히 검수해서 영상 올리는 마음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셔서 마음카에서 선별하고 선별해서 올리는 꿀매물들 절대 놓치지 말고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더운 삼복더위 건강 유념하시고요. 우리 사천오백 명의 대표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